교육플러스 오늘의 주요 교육 뉴스입니다. 서울시 교육감 후보들 본격 선거운동 돌입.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공식 선거운동 이틀째를 맞이한 오늘 출마 후보들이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먼저 중도보수 진영 추대 후보인 조전혁 진보교육감 시대에 서울교육이 무너졌다며 진보교육감 시대의 정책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조 후보는 오늘 아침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조희연 전 교육감 시절 공교육 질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학생들의 성적이 낮아지고 교권이 무너졌다며 교육감이 되면 교육서비스 측정 및 평가를 진행하고 개선하는 등 최대한 관련 정보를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부활 지적에 대해 다양한 진단평가를 하겠다는 것으로 줄 세우기 상대평가가 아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근식 후보는 같은 방송에 나와 경쟁주의 교육은 모두를 불행한 상황으로 몰아간다 며 조희연 전 교육감의 혁신교육과 학생인권조례 정책을 이어갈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정 후보는 현 정부의 교육정책, 특히 역사 관련 정책이 뉴라이트적 방향으로 심각하게 가고 있다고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현재 두 후보의 지지율이 팽팽하게 맞서는 가운데 서울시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오는 6일 개최하는 TV 토론 초청 대상과 관련해 조전혁 후보만 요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나타나면서 정근식 후보가 이를 비판하는 기자회견과 방송중계 중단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정근식 후보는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선관위의 부당한 조전혁 1인 초청 토론회 강행을 즉각 철회하라 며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해야 할 선관위가 이런 불합리한 규정을 두고 정책 토론회를 운영한다는 것이 도저히 납득되지 않으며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서울중앙지방법원의 6일 KBS 대담과 7일 공중파 3사 중계를 중단하도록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공직선거법 규정 및 선관위 규칙에 따르면 최근 선거에서 10% 이상을 득표하거나 언론기관이 선거기간 개시일 전까지 TV 지상파, 종편, 전국일간지에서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평균 5% 이상을 얻은 후보자를 토론회에 초청할 수 있습니다. 선관위 해석에 따르면 지난 2022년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 출마한 조전혁 후보만 공직선거법 규정 및 선관위 규칙에 해당되어 조전혁 후보만 먼저 사회자와 대담회를 갖고 나머지 정근식, 최보선, 윤호상 세 후보는 초청회 후보자 토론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이에 정근식 후보는 CBS 지지율 조사, 쿠키뉴스 지지율 조사 등에서 정근식 후보가 조전혁 후보보다 앞서 1위를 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한편 독자 출마한 최보선 후보는 이날 투표용지 인쇄 마감일 이전에 정근식 후보와 추가 단일화할 가능성을 밝혔습니다. 이상 오늘의 교육플러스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